오늘은 탈옥수 신창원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 경찰은 나를 절대 잡을 수 없다. 신창원이 탈옥한 이유도 일반적인 이유로 탈옥한 것이 아니고 특별한 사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어떻게 해서 900일 넘게 잡히지 않았을까요? 당시에 신창원을 잡으려고 군대를 동원해도 신출귀몰 신창원을 잡을 수 없었죠. 그만큼 신창원의 운동신경도 굉장했다고 합니다. 도망 중에도 부잣집만 골라서 털었고 그 당시 IMF로 인해서 가난해서 살기 힘들었던 사람들을 대신해서 세상에 대한 분풀이도 해주었던 인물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린 시절은 굉장히 불행했습니다. 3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 밑에서 자란 신창원은 학교에서 육성회비 내는 것이 빠듯했습니다. 매번 이럴 때마다 선생님은 돈도 안 가져왔는데 뭐하러 왔냐? 뒤에 서 있어라. 이런 소리를 듣고 시간이 지나 체포되고 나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 하나 잡으려고 군대까지 동원하고 엄청난 낭비 아닌가? 나 같은 사람이 태어나지 않는 방법이 있다. 어릴 적 학교에서 넌 참 착한 아이다. 머리 한번 쓰다듬어 줬으면 이렇게 엇나가지 않았을 것이다. 그때 이후 내 가슴속에 악마가 피어났다. 신창원은 어릴 적 수박서리, 슈퍼에서 새우깡 도둑질 등 각종 도둑질을 많이 했는데 경찰이 신창원을 체포했고 아직 어리기에 보호자를 불러 훈방 조치합니다. 하지만 신창원의 아버지는 정말 아들을 사랑해서인지 아니면 아들 키우는 것이 싫었던 것인지 다시 경찰서로 데려갔습니다. 상습범이니 그냥 감옥에 좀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정신 좀 차리도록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고 신창원은 소년원을 가게 됩니다. 하나 있던 부모마저도 그를 버렸죠. 소년원에서 그는 다양한 소년 범죄자들과 친구가 되었고 그 친구들과 나중에는 범죄를 저질러 강도치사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174cm, 75kg에서 80kg, 당시 근육질의 몸을 가지고 있다고 하며 100m 12초를 뛰는 형사들보다 빨랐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지기 싫어하는 성격에 복싱을 배워 걸핏하면 싸움을 일으켜 상대방에게 치료비를 물어줘야 했었는데 그때마다 강도짓을 하여 물어줬고 신창원을 체포하러 온 경찰관과 대면했을 때 경찰관 2명이 덤벼도 그를 제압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얼굴에 가스총을 맞고도 신창원은 피를 흘리며 그대로 도주했다고 합니다. 탈옥하게 된 계기는 굉장히 충격적인데 단 한 가지 이유로 인해 탈옥을 결심하게 됩니다. 신창원에게 면회를 와서 자신을 조롱했던 사람들은 많았으니 참을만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신고해서 집어넣었던 사람이 면회를 왔는데 면회왔던 사람이 웃으면서 하는 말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창원아, 깜빵생활 잘하고 밥맛 없어도 잘 챙겨 먹고 나오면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아참, 네 애인 내가 사창가에 팔아먹었다. 이 한마디가 가장 충격적이었죠. 이때부터 신창원은 탈옥을 결심합니다. 신창원은 도구를 구합니다. 목재 작업을 할 때 사용하던 실톱을 신발 깔창 아래 몰래 숨겨서 들어왔고 매일 교화 방송이 나올 때 교도소 내에서 쇠창살을 조금씩 잘라냈습니다. 쇠창살을 잘라내더라도 좁은 사이즈였기 때문에 신창원은 그 좁은 구멍을 통과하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합니다. 80kg에서 60kg까지. 교도관이 신창원에게 왜 밥을 먹지 않느냐 자주 물었지만 신창원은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 변비가 있어서 도저히 못 먹겠다고 교도관에게 말을 하고 체중 감량까지 성공합니다.
탈옥을 최대한 늦게 발각되기 위해 신창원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는 것처럼 베개를 이불 안에 넣어두고 위장을 했죠. 그대로 탈출에 성공합니다. 아까 잘랐던 쇠창살을 이용해 교도소 담벼락 아래를 파서 통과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교도소에는 신창원처럼 탈옥하는 일을 방지하기 위해 고무망치로 쇠창살을 두드려보면서 점검하고 금속 탐지기로 작업장에 출입과 퇴실할 때 검사한다고 합니다. 신창원이 공개수배되고 대한민국 경찰은 총 97만 명이 투입되었는데 신창원을 잡다가 놓친 경찰관과 그리고 교도소의 교도관들은 수없이 옷을 벗어야 했습니다. 탈옥 후에 97만 명의 감시에도 불구하고 신창원은 100여 회에 걸쳐 9억 8천만 원가량을 훔쳤고 신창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대한민국 경찰은 나를 절대 잡을 수 없다. 그만큼 자신 있었던 신창원이 어떻게 도망다녔고 어떻게 잡혔을까요? 신창원이 잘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릴 때부터 해왔던 도둑질, 또 하나는 이성을 바라봤을 때 자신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판단을 굉장히 빠르게 했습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상대에게 쉽게 다가가서 말도 건네고 돈도 잘 썼죠. 그렇게 자신을 호감있게 본 여성들은 신창원과 연애를 하게 되고 동거를 하게 됩니다. 이런 동거녀들을 이용해 낮에 경찰의 수사망을 피해서 신창원이 훔친 물건을 금은방에 파는 행위와 같은 심부름을 맡아서 합니다. 신창원의 심부름을 아무도 모르게 진행해서 신창원은 더욱더 잡을 수 없게 되었죠. 그렇게 실제로 동거녀 중에 방조죄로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남녀 관계이기에 사랑이 식으면 언제나 신창원은 곤경에 처했는데 그럴 때마다 다른 동거녀들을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동거녀 집에서 잡힙니다. 가스 수리기사가 신창원이 있던 동거녀 집에 방문했었는데 집안에 모자를 눌러쓴 남자가 있었습니다. 모자 아래 사각진 턱이 신창원과 닮았다고 느낀 가스 수리기사는 이상함을 느꼈고 신혼집인데 결혼사진이 없는 것을 보고 또 한 번 확신을 하게 됩니다. 경찰에 신고해 잡힙니다. 신고한 사람은 경찰관으로 근무할 수 있게 되었죠. 신창원은 당시 의적이다, 홍길동이다, 해를 끼치지 않는 의로운 인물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나쁜 짓도 안 하고 그냥 예. 별로 해를 안 끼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신창원의 신드롬은 굉장했습니다.
신창원이 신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대표적으로 신창원의 티셔츠입니다. 신창원이 입고 나온 티셔츠는 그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왜 그렇게 신창원에 열광했을까? 당시 IMF로 인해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더욱 심해졌고 돈 많은 사람이 죄인으로 인식될 만큼 먹고 사는 것이 힘들었던 사회적 분위기도 한몫했죠. 어떻게 보면 지금도 IMF 못지않게 힘들지만 그때도 심했다고 합니다. 무튼 그런 부자들의 집만 찾아다니면서 도둑질을 했던 신창원이 뉴스에 나오는 것을 보고 신창원이 잘한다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신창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잣집을 털었다고 해서 못 가진 사람들에게 분풀이는 됐을지 모르겠으나 잘 사는 사람 중에는 열심히 노력해서 잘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자라고 해서 무조건 비난받을 필요는 없고 나는 부자가 없었더라면 가난한 자를 털었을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